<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요즘 들어서 계속 얼굴을 바라보면서 영상을 시작하고 있죠. 네, 됐다. 일단 소리가 울리는 그 오류는 논스톱비님이 써주셨던 것 같은데, 이거 퍼포먼스를 밸런스로 바꾸면서 오류가 해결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일단 해결이 된 상태고, 일단은 오늘 영상은 사실 순차대로라면은 이번 편에는 그 지구멸망 모드를 해야 되는데, 지구멸망 모드가 지금 그 플러그인이란다. 그거 있죠. 까먹었다. 그 모드가 지금 모드 파일이 지금 잘못해서 지워가지고 다시 깔아야 되니까 일단 지금 그걸 깔 시간은 없고 해서 일단은 싱글로 찍을게요. 일단은 저번 편에 저렇게 케이크를 만들었었고, 아유, 돌 다 구워졌네요. <laughs> 달걀이 좀 달걀이 좀 있으려나요? 있자. 없네. 도축될래, 비킬래. 비켜. 비키라고. 저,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편에 그 소리가 반복되는 현상 때문에 약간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잘못해서 넘어라고 몇 번 말을 했는데, 의도한 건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여기 나와버렸어요. 죄송하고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꾸 닭이 안 나와. 닭, 닭, 닭. 멀리서 좀 닭을 데려와 볼까요? 밀을 가지고 좀 멀리서 좀 닭을 데려와 볼까요? 퐁, 어휴, 뭐지? 물 있는데 왜 이렇게 아파? 예, 닭을 데려와서 집어넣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기도 해요. 저기, 거기 닭! 거기 닭! 닭! 안녕? 탐스럽지? 들어와 줄게! 헤헤헤. 들어와 줄게! 이리 오라고! 빨리 와, 임마! 히히히. 어차피 한 공간에 한 마리씩만 넣어야 되니까 저기 있는 한 마리는 잠깐 포기하고 얘만 데려갑시다. 이리 와. 시작하지. 사탕 줄게. 올롤롤. 어린이 여러분들은 나쁜 아저씨가 이래도 절대로 따라오지 마세요. 어휴, 안 돼! 교육을 받았군. 아, 왜 자꾸 빙글빙글 돌아지? 빙글빙글 빙글빙글. 아이고.
자, 이리와. 히히, 히히, 헤, 호, 히히히, 히히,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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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당. 아, 퐁당. 이리와. 좋았어. 앙대, 앙대. 들어오지, 앙대! 어이쿠. 이리 와, 엄마. 넌 내 닭 농장에 한 기여를 해줘야 된단 말이다. 이리 와. 어서 와. 먹고 싶지 않니? 자, 올라와. 올라오라고. 올라와. 아, 저 게으른 놈. 올라오라고. 좋았어. 옳지, 옳지. 들어오는 겁니다. 좋았어. 이로써 닭 한 마리를 포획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저기서 닭이 달걀을 낳겠죠? 아, 그러면 나머지 두 마리도 쑤셔 넣으러 갑시다. 네, 세 마리인가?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더 쑤셔 넣어야 되네요. 봉당. 자. 오. 안녕하세요? 아, 어린이 여러분 빨리 오셈. 난 너를 꿈과 희망의 나라로 이끌어주마. 빨리 와, 좀. 고작 닭 두 마리 나오려고 지금 5분 동안 이러고 있네. 아, 그리고 이번 편부터 제가 다음 인트로 영상을 완성할 때까지는 아마 인트로 영상이 없을 겁니다. 인트로 영상의 길이도 좀 줄일 거고, 인트로 영상에 넣었던 그 카페 주소와 가입 비밀번호, 그리고 그 블로그 주소와 제 이메일 등은 앞으로 영상 설명에 적혀 있을 계획이니까 앞으로 영상 설명을 좀 자주 봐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그거 말고도 간단한 그 설명들 같은 거나 이번 편의 문제 같은 것들, 혹은 따로 전해드릴 말씀이 있으면은 영상 설명을 애용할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 좀 많이들 그 영상 설명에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뽁. 아, 왠지 그냥 뽁 소리가 나는 게 저기서 달걀을 낳은 것 같지 않나요? 아이고. 이 자꾸 옹골진 렉 좀 보소. 달려라, 달려.
내가 도대체 저기다 물을 왜 뿌려놓은 거지? 오! 달걀! 예, 바라던 게 이거였어요. 여기다 물 뿌려놓지 말고 차라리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가 직접 먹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애들이 떨어져 버릴 위험을 대비해서 막아놓고. 아, 이거 달걀 하나로 설마 나올까요? 아니, 물론 확률상이면 나올 수야 있지만, 넥슨 뺨치는 넥슨 뺨치는 개념을 가진 모장에서 줄 리가 없죠. 이짜. 어우, 뭐야. 렉 걸린다. <clears throat> 어우, 저 위에 닭이 한 마리 있네요. 닭시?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만 데려가야겠어요. 아, 힘들다. 내 모든 체력이 다 소모된 것 같은 기분이야. 좋았어, 따라와. 좋았어, 닭돌기, 넌 이제 내 거야. 이렇게. 그리고 피스톤 쓰레기통은 막혔다 그러더라고요. 패치되면서. 하, 그거 좋아한대. 올라오세요. 아, 애들 왜 이렇게, 아, 몬스터 인공지능보다는 저기 동물 인공지능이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no, no, no. 오케이. 자, 이제부터 거기가 님 집인 겁니다. 여튼 저번 편에는 영상이 좀 렉이 많이, 많이 걸렸었죠. 그게, 아우, 이번 편에도 렉이 걸리네요. 그거는 이제 개인 핸드폰이나 아이팟 그 렉이 아니라 제 영상 렉이었어요. 영상 자체 렉이었기 때문에 딱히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고, 이번 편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다시 영상이 렉이 별로, 예, 뭐 렉이 없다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렉이 별로 없는 상태로 영상이 계속 지속이 되고요. 방금 전에 이 소리 들으셨죠? 이 소리가 잠깐만, 이 소리가 또 반복되면 안 되는데? 잠깐 일시적으로 걸린 거겠죠? 그래야 되는데? 그래야 돼! 어서! 아, 나에게 그렇다고 말해줘. 일단은 달려갑시다.
쑥. 광물들을 여기 다 구웠죠. 와, 많이도 캤네. 근데 문제는 다이아가 하나도 없죠. 이번 편에는 다이아를 찾아서, 여행의 목표는 다이아. 내 사랑 다이아를 찾아서. 자, 이렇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근데 다이아를 과연 찾을 수는 있을까요? 이렇게 횃불도 넉넉하게 가져가고요. 석탄도 좀 캐야 될 것 같아요. 석탄이 부족하네요. 그리고 한번 언제 한번 엔더 드래곤을 잡아봐야 되는데, 그 엔더 드래곤이 그렇게 흔하게 나오는 놈은 아니잖아요. 자, 일단은 다이아를 한 개 캐든 여러 개 캐든 일단 다이아를 캐면은 이제 이번 영상의 목표가 완성이 되는 거고, 못 찾으면은 실패고. 찾겠죠. 일부러 다이아만 찾으려고 돌아다니겠는데. 안 되면은 Y12에서 13 정도에서 계속 파도 되고. 아, 탄광 냄새. 자. 어! 아, 먹을 건 가져왔네요? 망할. 먹을 거 가지고 일단 올라갑시다. 아우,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네. 됐다. 아, 먹을 거, 먹을 거. 느령! 일단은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 보입시다. <clears throat> 과연 이번 편 안에 다이아를 찾을 수가 있을까요? 윽! 자. 허기가 세 칸이나 달리지도 못해요, 이제. 점프! 아, 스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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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안녕, 좀비? 아, 그러니까 칼도 들고 가야 되죠? 아, 왜 이렇게 이번 편에 빼먹은 게 많냐. 칼은 여기서 만들고. 갑시다. 후후후후.
왜냐면 이제 인챈트기를 만들어야 돼. 레벨이 10인데 죽어버리면 아깝잖아요. 인챈트기도 필요하고 이제 슬슬 다이아 곡괭이를 쓸 때도 됐고 10편이나 됐는데 다이아를 하나도 못 찾았어요. 그동안 내가 도대체 뭘 한 거지? 무려 10편인데. 아! 물론 옛날보다 영상을 좀 덜 찍고 있긴 한다지만. 있자. <clears throat> 야, 내려가는 거 빠르다. 숭숭숭숭숭숭. 오! 느낌 좋은 동굴. 초반부터 석탄. 자, 집에 석탄이 별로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허. 철. 철은 많은데 뭐 그래도 안 캐가자니까 좀 뭐하고. 있자. 석탄. 있자. 아, 코 막힌다. 아, 석탄 진짜 더럽게 늦게 캐지네. 뿡뿡뿡뿌뿡. 빨리 캐져라. 아이. 오, 뭐야 이거. 올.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이어져 있어? 아, 됐다. 윽. 운지! 아, 여기 저번에 왔던 곳 같은 기분이 드는데? 착시현상이겠지? 어이구. 내가 저번에 여기서 금을 하나 떨어뜨렸던 것 같은데? 착시현상이겠지? 어휴, 여기 저번에 누가 왔던 것 같은 흔적이 남아있는데 착시현상이겠지? 오늘은 참 내 눈이 피로한가 봐. 하하. 하하. 에이, 설마 내가 다 왔다 간 데겠어, 설마? 하하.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위로 올라가는 거겠어? 아래로 내려가겠지, 이제? 에헤헤. 막혔네. 아, 뭐야 이거. 새로운 통로인가? 그래도 다이아 나오긴 글러먹게 생겼는데. 자, 한번 지하에서 좀 굴을 파가지고 새로운 동굴을 좀 찾아볼까요? 그러는 게 더 빠른 것 같겠죠? 이런 데서 찾고 있는 것보다는. 여기가 Y14, 이번에 새로 좀, 예, 좌표를 바꿨는데, 옛날에 시즌 1 찍을 때까지만 해도 Y13에서 팠었어요. 근데 마인크래프트 멀티를 좀 더 하면서, 아이고, Y13보다는 12가 훨씬 더 낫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12가 훨씬 더 잘 나오더라고요. 자, 일단은 여기가 12니까 여기서 3 곱하기 3으로 좀 팔게요. 아마 좀 지루할지도 몰라요. 아니, 지루할지도 몰라요가 아니라 지루할 거예요. 장담할게요. 자, 석탄이 나오네요. 자, 빨리 뭔가 좀 1-1-3, 아, 1.4, 1-3입니다. 1.3 버전이 나와야지 이제 뭔가 좀 할 텐데, 이제 엔피씨와 거래도 할 수 있고 하니까 좀 뭔가 할 텐데, 1.3부터는 이제 엔피씨와 거래가 가능하지니까. 아, 목에 자꾸 뭐가 이렇게 끼니? 어? 오오오오오오오오 깜짝이야. 오. 오! 아, 두 개인가 보네요. 아니, 어차피 하나라도 노리고 온 곳이었으니까. 오. 자. 아, 어? 어? 뭐지? 여기서 푸르스름한 빛을 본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어휴.
여기가 Y가 13? 네, 그래도 13에서 찾았네요. 어디 봅시다. 안에서 들어가면은 뭔가 있으려나요? 어? 뭐야, 새로운 동굴인 줄 알았는데 왔다 간대요? 뭐지? 새로운 동굴인 줄 알았는데? 여튼 다이아를 찾았으니까 이번 편에는 만족하고 돌아갑시다. 근데 문제는 waypoint가 없죠! 망했어요. 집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금방 다이아가 나와줘서 이번 편에 좀 3 곱하기 4로 오래 파지 않아서 영상의 지루함이 좀 덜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달리면서, 뭔가 다이아가 더 있을 것 같은 필이야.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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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있고! 아이고. 어디로 돌아가야 될까요? 지리를 아예 모르는데? 있자. <clears throat> 어우, 석탄이 왜 이렇게 오지게, 이렇게 딱딱. 으아, 됐습니다. 이 석탄 다 캔 것 같고. 어우, creeper 찡? Hi. 스매시, 스매시. 아이고. 어? 아, 제가, 아, 잠깐만요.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래로 내려가는 게 뭔가 다이아 스멜이. 아, 왜 자꾸 냄새만 나고 아이템은 안 나와? 아니, 나와랑. 다이아! 안 나오네. 그러면은 나중에 파란색 양털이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희귀한 확률 아래서 라피스라줄리 좀 캐가고. <clears throat> 이제 이건 양한테 먹이면은 무한대로 파란색 양털을 얻을 수 있으니까. 어이구.
오! Spawner! 예, spawner는 이제 멀티에서 가끔가다 이상한 플러그인 깔아가지고 이거 spawner가 캐지는 곳이거나 아니면 실크터치가 곡괭이에 발려있지 않는 이상은 이제 여기서 이걸 캐도 안 나오니까 그냥 빨리 부셔주고, 어차피 여기 다시 올 것 같지도 않고. 철은 많은데. 철 보소. 어휴, 안녕하세요? 아니, 저 두 분이 여행 오셨나봐요. 아유, 아이고. 운명하셨네. 오! 지금 여기 위에가 사막 지형이거든요. 제가 옛날에 사막이라고 waypoint 지정해둔데. 이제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올라가는 방법은, 간단하게. 수직골! 여기서, 아이, 참. 여기서 수직골을 파고 올라갑시다. 시간 절약. 뭐야. 뭔가 여기는 주룩주룩 이어져 있냐? 오! 뭐야, 저기 왔던 데인데 내가 한번? 한번 왔던 데네요? 잠깐만. 나 이 근처에서 올라갔던 기억이 나는데? 계단을 하고 올라갔었나? 어떻게 올라갔었지? 여긴 또 어디야? 아, 왜 자꾸 나 이번 편에 동굴 탐사를 하냐? 다이아 욕심나네. 광물들은 많은데, 이번에 찾으러 온 거는 석탄이랑 다이아니까. 다이아도 두 개 찾았고, 석탄도 이제 한 세트, 두 세트 됐으니까, 이 정도면은 충족한 것 같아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나갔더라? 까먹었어. 젠장. 아, 뭐지? 오! 이런 다이아가 있을 법한 곳을 내가 지나쳤다니. 지나칠 수밖에 없었군. 없으니까. 아, 아이고. 올라가자. 아, 아까 전에 파던 수직글로 올라갑시다. 이쯤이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좀 어두우실 겁니다. 점프. 어이구, 뭐야. 아, 위에 막혔구나. 수직글 파고 올라가면은 이제 집이 어느 정도 어디 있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레벨도 13을 찍었네요.
지금 수직굴 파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화면 밝게서 보시거나 혹은 컴퓨터로 보시지 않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어떤 거 들고 계신지도 안 보이실 정도 텐데. 자, 이번 편은 이 광산을 마지막으로 이제 집에 돌아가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고, 다음 편에는 지구멸망 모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멸망 모드 6편. 자, 아이고. 으악! 지루하다. 지금 Y가 몇이지? 왜 이렇게 지상이 안 나오는 거지? Y가 57? 아직 좀 남았네요. 언제 나와? 이제 척, 오, 뭐래. 이제 흙, 이제 흙, 이제 흙. 좋았어. 지상이다. 아, 지상이야. 오, 바로 모래를 옆에서. 예, 이제 올라왔어요. 정글 지역 있네. 그럼 이제 제 집이 어딘지 찾을 시간이에요. 뽕! 오케이. 물에 닿으면 느려지니까. 아, 집이, 내 집. 높은 곳에 올라가면 보이겠죠? 오, 저기까지 내려오고. 이게? 막아볼까? 아닌가? 아, 아니구나. 저건 다른 물쪽에서 내려오는 거구나. 일단은, 집이 이쪽쯤인 것 같은데. 오, 찾았다. 악! 으악. 자연 속에 내가 있다. 운지! 봉당. 아, 그럼 이번 영상은 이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돌아가서 이제 창고에다가 아이템을 정리하고 난 후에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편에는 지구 멸망 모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그새 닭들이 낳은 달걀들 좀 회수를 하고요. 달걀, 달걀라, 달걀 내놓으라고. 헤헤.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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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달걀이 하나? 하나밖에 안 나왔나? 에이, 설마. 하나밖에 안 나왔네? 아, 뭐 하나에 만족합시다, 뭐. 그러면은, 이제. 자, 아유, 점프. 철을 9개밖에 안 깼네? 철 9개랑 철 남은 거랑 석탄 집어넣고, 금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다이아 집어넣고. 일단은 달걀 좀 더 저기다 던져볼까요? 영상 마지막에 제발 나에게 힘을 불어넣어줘. 제발, 제발, 제발 달걀, 달걀, 제발. 어어어어. 제발 닭이 나와야 될 텐데. 닭! 아, 나는 자연인이다.